이 소방 차량은 굴절 사다리차입니다. 인명구조용으로 사다리를 전개할 경우 최고 27m, 건축물 6에서 7층까지 인명구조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. 또한 펌프차로부터 물을 공급받아 사다리를 전개하여 사다리 상단에 설치된 방수포로 건축물 내부에 직접 방수하여 화재 진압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. 굴절 사다리에는 무인 방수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사다리를 전개하여 무인으로 건물 내부에 방수할 수 있는 무인 방수포입니다. 굴절 사다리 조작반입니다. 굴절 사다리 조작반에서 사다리를 회전시키거나 상승시켜서 인명을 구조할 수 있습니다. 굴절 사다리차는 2명의 소방관이 탑승하고 있습니다. 굴절 사다리차를 운전하고 현장에서 사다리를 조작하는 운전요원과 사다리 상단 바스켓에 탑승하여 고층 건물로 진입하여 화재 진압 및 인명 구조하는 화재 진압 요원 1명이 탑승하고 있습니다.